안녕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었지만 그중 다섯 개만 딱 뽑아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자 그럼 슛! 네, 우선은 저희는 한두 명으로 이루어진 팀이 아닙니다. 원래는 한두 명으로 시작했지만 이 새로운 컨텐츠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 몇몇 팀원들을 새로 모집하기 시작했고, 예, 그래서 현재 호주 물리치료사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머슬앤모션, 필라테스 강사, 스포츠 영양사, 스포츠 의학 박사, 예, 그리고 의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들의 전문적 지식 자료를 이 비전문가인 일반인들의 눈높이에 맞는 수준으로 이 가공해서 업로드하고 있죠. 네. 네, 일단은 빡빡이 아저씨는 누구인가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. 예, 좀 전에 말했듯이 일단은 저희는 한두 명으로 이루어진 팀이 아닙니다. 일반인들에게 유익한 의학 지식을 전파하기 위해 만들어진 다양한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팀이죠. 예, 그리고 빡빡이 아저씨는 그들 모두의 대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빡빡이 아저씨의 직업은 무엇인가에 대한 답변을 해주자면 이 빡빡이 아저씨는 물리치료사이자 트레이너이자 의사이자 필라테스 강사이기도 한 건강 전문가 팀이라는 거죠. 네, 물론 댄도 마찬가지고요. 이 따라서 직업을 한 가지로 특정하기보다는 이 전문가 협력 집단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빡빡이 아저씨는 그냥 빡빡이 아저씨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음, 운동 컨텐츠는 이 댄과 함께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. 이 현재 저희 팀원들은 이 서로서로 다른 지역에서 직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어서 이 병원이나 뭐 센터를 소개해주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건 추후에 팀원들끼리 모여서 이 새로 만들게 되면 그때부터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저희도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이 아까 말했듯이 저희는 물리치료사만 있는 팀이 아니라 이 다양한 직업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양이나 운동 등등 뭐 건강에 관한 모든 카테고리를 다루려고 하거든요. 네. 이 근데 그걸 어떻게 우리 스타일대로 풀어나갈지가 고민이더라고요. 예. 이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이벤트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혹 저희가 진행했으면 하는 이 뭐 그런 재미난 컨텐츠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 댓글란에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네. 이 뭐 예능 느낌의 컨텐츠 아이디어는 뭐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네, 마구마구, 네, 마구마구 적어주세요. 뭐 스트리밍 컨텐츠도 말이죠. 네. 정말 좋아, 이거 정말 좋아. 사랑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